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연애 못하는 중년들을 위한 중년 연애의 대원칙 세 가지 일부 썸단계 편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솔직히 오래전에 연애 세포가 말라버린 중년에 연애를 다시 시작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더구나 중년에는 외모도 젊었을 때처럼 상태가 그리 좋지 않고 열정까지도 식어버린 상태라 더 어렵죠. 하지만 중년의 남녀가 서로 어떤 부분에 매력을 느끼는지 그 포인트를 확실하게 알고 있다면 마음을 공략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겠죠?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날 거라고 착각을 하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연애에도 조건이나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좀 더 지혜롭고 현명하게 중년에 연애할 수 있는 방법, 즉 중년 연애의 대원칙을 알려드릴게요. 다른 영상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은 아주 특별한 내용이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연애 못하는 중년들을 위한 중년 연애의 대원칙 세 가지 일부 썸단계 편. 첫 번째, 호감의 원칙. 첫인상이 제일 중요하다. 첫인상이 좋은 방향으로 형성되면 상대와의 관계를 발전시키기 쉽습니다. 우리의 뇌는 눈보다 빠르게 상대를 만나고 몇 초 만에 상대에 대한 첫인상을 각인시킵니다. 그 사람이 매력적인 외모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십분의 일 초 정도라고 해요. 즉, 첫눈에 반하는 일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어떤 사람과 가까워질지 아닐지를 결정하는 데는 다양한 요소들이 있지만 그중 첫인상은 정말 중요합니다. 미네소타 대학 심리학과의 마이클 선나프랭크 교수는 사람과 사람이 가까워지는데 첫인상이 어느 정도 영향력을 미치는지 실험을 실시했는데요. 먼저 선나프랭크 교수는 대학교 대형 강의를 듣고 있는 이백오십팔 명의 학생들을 모르는 사람들끼리 랜덤하게 짝을 지었습니다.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서로 인사를 하고 삼 분 동안 짧게 대화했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나눈 두 사람은 각자 자리로 돌아가 서로의 첫인상에 대한 설문에 답했어요. 설문에는 상대방에 대한 기대, 상대방의 취향에 대한 생각, 앞으로의 어떤 대화를 할 수 있는지 등 상대방에 대한 종합적인 첫인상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선나프랭크 교수는 이 과정을 일주일에 한 번씩 십 주 동안 반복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십 주차가 되었습니다. 아무리 짧은 만남이었더라도 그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엄청나게 가까워진 사람도 있었고, 처음이나 십 주 후나 비슷한 사람도 있었어요. 선나 프랭크 교수는 처음 삼 분간 얘기한 직후의 설문조사가 세 달 후 두 사람의 관계를 얼마나 잘 예측했는지 분석해봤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첫인상의 힘은 놀라웠습니다. 상대에 대한 첫인상이 십 주 후에 호감도와 대화량은 물론 결과적으로 두 사람이 어떤 관계가 됐는지까지 큰 영향을 미쳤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첫인상이란 불과 삼 분 동안 대화하고 대답한 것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더욱 놀라운 결과입니다. 어떻게 보면 처음 삼 분 안에 두 사람이 장기적으로 어떤 관계가 될지가 대략 결정되는 거예요. 대체 왜 첫인상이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선나 프랭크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전에는 심리학자들도 인간이 이성적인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정보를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상황에 맞게 받아들인다고 봤죠. 하지만 연구가 진행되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이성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첫인상도 그 좋은 예죠. 사실 첫인상은 상대방을 판단하기에 그다지 좋은 자료가 아니에요. 짧은 만남에서 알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첫인상이 한번 형성되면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때도 그 틀을 기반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첫인상에 맞는 모습만 눈에 띄고 그 인상을 강화시키려고만 하죠. 여간 강력한 정보가 아니면 쉽게 생각이 바뀌지 않아요. 더 큰 문제는 첫인상이 나쁘면 그 나쁜 첫인상을 뒤집을 만한 기회조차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미 형성된 첫인상을 바꾸려면 서로 대화를 하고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첫인상이 나쁘면 그런 만남의 기회 자체가 주어지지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첫인상이 삼 개월 후까지 영향을 미칠 만큼 강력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나면 첫인사 때 반드시 호감을 표현해줘야 합니다. 첫 인사할 때 반갑고 환영한다는 식으로 조금은 오버해서 호감을 표현해주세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첫 인사 때 굉장히 건조하고 쌀쌀맞게 대합니다. 특히 여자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딱 할 말만 하고 단답형으로 대답한다거나 아직은 믿을 수 없으니까 앞으로 지켜보겠다는 식으로 굉장히 소극적으로 행동하는 거죠. 하지만 첫인사할 때 누군가가 환하게 웃으면서 정말 반갑게 맞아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낯선 곳에 여행 가서 숙소를 갔는데 주인이 정말 다정하게 진심으로 환영해주면서 맞아준다면 여러분들은 기분이 어떨까요? 정말 기분이 좋아지고 여기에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겠죠? 이처럼 호감의 표시는 첫 인사 때 해주세요. 조금은 과장해도 괜찮습니다. 무미건조하게 인사하는 사람보다는 당연히 따뜻하고 반갑게 반겨주는 사람에게 친밀감과 호감을 느낍니다.
이렇게 첫인상에서 호감이 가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일 거야 라고 인식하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형성된 당신의 첫인상은 상대에게 각인되어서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강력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좀 더 쉽게 상대에게 마음이 열릴 수 있고 상대의 마음도 열리며 친밀한 대화를 시작하기 수월해집니다. 두 번째, 어필의 원칙. 자신감 있게 리드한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기면 너무 조급해합니다. 혹시라도 그녀가 떠나갈까봐 두렵고 불안해서 무조건 여자에게 맞추려고 해요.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죠. 하지만 여자는 남자가 초반에 너무 좋아하는 티를 내고 무조건 맞춰주면 오히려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여자의 관심을 잃게 될 수 있어요. 여자의 마음에 들려고 전전긍긍해하고 조급해하는 남자가 되지 마세요. 여자에게 어필하려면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들은 효율적인 결정을 재빨리 내린 뒤 자신의 선택에서 자신감을 가지는 남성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상황을 리드하는 것에 있어 수줍어하지 마세요. 저녁 식사 메뉴를 고르거나 데이트 약속 잡기 등 모든 일에 있어서 말이죠. 아주 작고 사소한 행동이라도 자신의 행동에 자신감이 보이는 것만큼 섹시한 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기적인 남성이 되라는 뜻은 아닙니다. 리드를 하는 것과 무조건 우기며 공격적인 사람이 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거든요. 리더십은 차분하고 자신을 제어할 수 있을 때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데이트할 때 이런 리더십을 선보일 기회가 많을 텐데요. 예를 들면 여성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고 어디서 밥을 먹을지 결정하지 못할 때 우물쭈물 상대방을 그저 따라가기보다는 결정을 내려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신의 장점과 매력을 드러내야 합니다. 나만이 가진 장점을 최대한 발휘해서 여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자신만의 필살기를 보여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 남자다움을 보여주거나 문제 해결 능력, 책임감, 꾸준한 운동으로 가꾼 탄탄한 몸, 잘생긴 외모, 사회적 지위, 능력 등등 남자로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어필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나의 매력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답니다. 세 번째, 타이밍의 원칙, 호감이 식기 전에 행동하라. 여자도 남자가 마음에 들고 호감이 있으면 빨리 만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남자에게 직접적으로 우리 언제 만날까요? 라고 말하는 여자는 극히 드물어요. 남자에게서 이런 말이 나오길 기다릴 뿐이죠.
여자는 남자에게 자신의 마음을 들키고 자신이 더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는 걸 무척 자존심 상해합니다. 특히 썸 단계에서 남자가 쑥스러워서 여자 만나자고 했다가 거절당할까봐 말하지 못해 만남이 자꾸 미뤄지면 여자의 마음은 빠르게 식습니다. 남자가 자신의 호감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여자는 남자가 자신에게 관심이 없거나 간본다고 오해할 수 있거든요. 흐릿한 남자의 행동으로 인해 여자의 마음이 식게 되는 거죠. 여자가 호감이 있는 것 같다면 제가 잘 아는 맛집이 있는데 주말에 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가실래요? 라고 자신 있게 말해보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멘트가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을 놓쳐서 그녀가 가지고 있던 호감의 불씨가 사그러지기 전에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썸 단계를 지나 본격적으로 사귀는 단계에서 지켜야 할 원칙들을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연애 못하는 중년들을 위한 중년연애의 대원칙 세 가지 일부 썸 단계 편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연애 못하는 중년들을 위한 중년연애의 대원칙 세 가지 일부 썸 단계 편. 첫 번째, 호감의 원칙, 첫인상이 제일 중요하다. 두 번째, 어필의 원칙, 자신감 있게 리드하라. 세 번째, 타이밍의 원칙, 호감이 식기 전에 행동하라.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